공복 올리브유로 시작. 오전 일곱 시 러닝 전 몸풀기. 날이 많이 포근해져서 좋아요. 오늘은 패션 러너처럼 입고 나왔어요. 이 킬로미터밖에 안 뛰지만 말이에요. 키가 더 큰 것 같이 보이네요. 아담한 백칠십육 딱 좋죠? 기분이 좋아서 까불고 있어요. 귀여운 보더콜리를 만났어요. 집 근처에 개놀이터도 있답니다. 재밌겠죠? 소니아 추천으로 구매했던 멜라토닌이 왔어요. 점심시간 오늘도 열일했어요. 전 비프 커리 밥을 먹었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니까요. 일 마치고 콜스에 들렀어요. 취미. 아이템이 변한 게 없더라고요. 노잼이었어요. 사진 않았지만 흥미로운 아이템. 요샌 별게 다 프링글스 스타일로 나오네요. 정육 코너에 외국인들이 기웃거리기에 봤더니 세일하는 치킨을 팔아서 나도 구매. 콜스 앞 스시가게 세일 득템. 할머니 거. 가게 supplier에 버섯이 안 들어온대요. 그래서 직접 구매하는 번거로움. 간 김에 도서관에 가기로 했어요. 캠시 도서관에 한국책 엄청 많아요. 아시나요? 신간도 금방 들어와요. 개꿀. 이건 다음에 빌려보려고요. 기욤미소 좋아해서 빌렸어요. 미국의 미라클 모닝 하는 변호사님도 책을 냈더라고요. 대여 완료. 꼭 읽기를. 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. 깜깜한 건 무서워서 호다닥 집으로. 치킨을 조리했어요. F에 백칠십 도 삼십 분. 먹을만 했어요. 멜라토닌 효과로 바로 잠들었어요. 황당하게 끝.